읽어주는 교과 제십 과 강신술의 실체. 유월 팔일 안식일의 일몰 시간은 오후 일곱 시 오십일 분입니다. 기억절입니다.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육, 십칠 절. 죽었다고 선언되었다가 살아난 사람들이 죽은 동안 보고 들었다며 놀라운 이야기를 하는 임사체험이 수십 년 전에 널리 이야기되었다. 오늘날 많은 사람은 이런 경험을 사람이 죽어도 실제로 죽는 것이 아니라는 증거라고 믿고 있다. 강신술의 기초가 되는 이러한 믿음은 사탄이 사용하는 가장 광범위하고 효과적인 속임수이다. 강신술은 에덴 동산에서 뱀이 하와에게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고 한 거짓말에서 시작되었다. 이 개념은 또한 십구 세기에 가장 허무맹랑한 종교운동으로 등장하여 결국 사기로 밝혀진 사람이 죽은 자의 영혼으로부터 그들의 질문에 대한 답을 얻을 수 있다는 폭스 자매의 주장의 뿌리가 되는 것이기도 하다. 이번 주 교과의 목적은 사탄의 마지막 때의 미혹에 대한 우리의 유일한 안전책은 그리스도와의 인격적인 관계와 성경의 가르침에 확고한 기반을 두는 것임을 살펴보는 것이다. 우리는 내가 느끼는 감각과 생각이 아닌 성경이 죽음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말하는지 살펴볼 것이다. 학습 목표입니다. 깨닫기. 사탄은 영혼 불멸설로 속이지만 성경은 죽음을 부활 이전의 잠이라고 분명하게 말한다. 느끼기. 죽음에 대해서 바르게 이해하지 못할 때 우리는 사탄의 기만에 쉽게 넘어갈 수 있다. 행하기. 사탄의 기만에 속지 않고 예수님을 믿고 말씀을 따르며 다가오는 시험에 대비한다. 다음의 내용을 안교 소그룹 시간에 함께 토의해 보십시오. 일. 시작을 잘못하였기 때문에 바르게 마무리할 수 없었던 경험이 있습니까? 이. 사탄의 거짓말은 장차 어떤 교묘한 형태로 다가오게 됩니까? 삼. 죽음에 대해 잘못 이해할 때 어떤 문제에 빠질 수 있습니까? 사. 만약 죽은 자가 이미 하늘에 있다면 성경은 어떤 모순을 보이게 됩니까? 오. 예수님은 마지막 때의 시험이 어떨 것이라고 경고하셨습니까? 육. 성도들의 인내가 필요한 것은 사탄의 시험이 어떤 것을 말하고 있습니까?
칠. 다가오는 사탄의 시험에 대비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결론입니다. 사탄의 거짓말은 태초에 그랬던 것처럼 마지막 때의 백성들을 미혹할 것이다. 성경은 죽음을 잠이라고 말하며 사람이 죽은 뒤에도 영으로 존재하는 것을 부정한다. 죽음에 대해 바르게 이해하지 못하면 사탄의 핵심 전략 강신술은 표적과 기사를 동원하여 택하신 자라도 기만할 것이다. 우리가 성도의 인내와 믿음으로 하나님을 경배하며 오직 그 말씀을 순종하고 신뢰할 때만 사탄의 속임수 앞에서 승리할 수 있다.